안녕하세요. 어, 떨려.
야, 이 부스 심사야.
<laughs> 신기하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바로. 네.
Some people live for the fortune. Some people live just for the fame.
와우.
네. 뭐 대상 받았어요?
그 고등학교 삼 학년 때, 네.
서울재즈 아카데미. 네. 아, 그때 이 노래 불렀어요?
아니, 에이미 와인하우스의 발레리라고.
어. 에이미 와인하우스 거 듣고 싶다.
Well, sometimes I go out by myself and I look across the water and I think of all the things what to do in my head and I paint a pictures.
우! 톤 되게 특이하다. 모창을 하지 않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 이빠인 같이도 그렇고 톤이 되게 까랑까랑하다.
네. 네, 완전 이렇게 쏘는?
톡 쏴!
자기 입으로.
톤이! 이게
아.
나도 <laughs> 되게 특이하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애기를.
애기를.
아, 예, 그 육아휴직 중입니다. 그래서
아, 그럼 본인 아이죠?
아.
아, 네, 당연하죠.
네.
네.
특이하시다.
어느새 변한 것도 모르는 채 환한 빛으로 물들어가요. 누군가 위해 난 살아가나요. 예.
잘 들었습니다. 아이가 아빠 노래하는 거 싫어하는 거 아니에요?
좋았었습니다. 아, 예, 제가 좀 잘하는
<laughs> 마이크를 자꾸 뺏고.
유리 멘탈이 아, 미안하다. 이제는 아빠 음을 너무 높게 잡다. 유리 아, 이것도 아닌데. 어떻게 해야 되지?
아직 시작하는 거야?
저 보고 계신가?
말 조심해야 돼.
말 조심해.
반가워요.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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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은데? 들어올 때 리액션 좋은데? 어, 저 놀라는 리액션. 와, 일 단 플러스 일 단.
감사합니다.
노란 머리에 검은 눈, 개성이 강한 저 표정들, 반바지와 티셔츠, 또 점점 짧아진 치마들. 아하. 뉴욕, 엘에이, 시카고, 벤츠, 리무진, 캐딜락, 켄트, 시간, 말보로 모두들 여기에 모여있니.
되게 능숙한 분이신.
음, 아니 뭐.
취미로 이제 통기타 연주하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나 예, 예.
방문 레슨? 어, 돈 좀 만지겠어요.
아니 별로.
혹시 자작곡 같은 것도 하세요?
잠시만요.
아니, 잠시 시간 없어.
예.
<laughs>
어, 어제 막 이렇게 좀
어제 거?
어제?
아 뜨거워.
이게
아 뜨거워. 응.
어제.
그대가 날 바라볼 수 있도록 매일매일 이 노래를 부를게. One step, two step 한 발 더 가까이 지금부터 우리 시작할게요.
좋은데?
아, 오, 지금 조금 약간 본인을 천재처럼 포장하려고 어제 만들었다고 거짓말하는 거예요?
좋은데 좋은데?
지금 사실 제, 지금 몇 년 동안 고민해서 만든 거를?
어, 한 달 전에 만든 거 아니에요? 그런 생각 들었어. 보면서 뭐, 아, 여자 할게요.
짧게 하세요.
<laughs> 아, 너무 잘하니까 또 좋아서 흥분돼가지고 미안해.
음.
그 일단
너무 다른 남자를 보고 왜 이렇게 흥분을 해?
아니 음악 대 음악으로 얘기하는 건데 무슨 얘기하는 거지?
어? <laughs> 어?
음악
정인 다른 남자 보고 흥분이라고 어, 기사 써주실 거야.
무슨 얘기야 거야?
어?
옛날 생각 나는데 한번 진짜 옛날에 여기 딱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그때
네, 안녕하세요. 어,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어떡하지?
네.
뭐 이러고 엄청 막 긴장하다가 그때 기타도 들고 왔고. 그대를 만나고 그대의 머릿결을 만질 수가 있어서 진짜 옛날 생각 많이 나네요. 아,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알아보셨네요.
아유, 떨지 마시고 편안하게.
네, 감사합니다.
이래도 떨리긴 다 떨려.
I got the eye of the tiger and fire, dancing through the fire, 'cause I am a champion. You're gonna hear me roar.
아우, 소리를 되게 이쁘게 잘 쓸 줄 안다.
음.
아, 제일 잘하는 게 셀카 찍기인데 가장 <laughs>
어, 여기, 네, 여기다 대놓고 하시면 되겠네요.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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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제 핸드폰으로 한번 찍어주세요.
아, 네. <laughs> 어, 이거 사심 아니에요?
<laughs> 아니,
어, 이거 찍어달라고 그러시는데. 자, 예쁘게 찍으세요.
아, <laughs>
<laughs> 이건 제가 잘 오늘 기념으로 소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간직하세요. <laughs>
감정들을 가장 잘 전달할 수 있는 건 목소리이기도 하지만 표정이기도 하고 몸짓이기도 하니까요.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더 잘 몰입될 수 있게 그 부분도 같이 연습을 하면 더 좋은 보컬이 되지 않을까.
수고하셨습니다.
아, 짠해. 볼 때마다 한 명 한 명. 안 적어도 다 알 것 같아.
안녕하세요.
<laughs> 남자다.
어? 남자다, 남자다. 어? 홍대광 신 거 아시죠?
아, 예.
네.
아, 예.
아, 예.
너무 긴장해서.
팬이에요.
네.
네.
보겠습니다.
네.
나의 입술이 너의 하얀 어깨를 감싸 안으며 그렇게 우린 그리움에 떨려도
아니, 웃기려고 하는 거 아니죠?
세상이 준 선물은 참아야겠지, 참아야겠지.
내 맘 아프지 않게 그 누구보다 더 행복하게 살아야 해.
내가 아니, 아니 나 맞잖아. 아, 죄송합니다. 그게 아니라
아니, 싸움은 이따 끝나고 둘이 나가서 하시고.
아니, 지금 팀으로 나오신 거 맞죠?
원래 김조한 파트를 맡게 돼 있었는데
내가 김조한이야.
짧게 파트를 한 줄씩 한 줄씩만.
아, 그럼 다음에 네. 따로 나갈게요, 따로. 하려고 했는데 네가.
아유, 아쉽다. 어, 이런 경우도 있어요. 와.
어, 되게 어린 친구네요. 무슨 노래 준비했어요?
저는 프로듀스 백일에서
어, Pick Me?
아, 지금 뭐, 뭐 하시는? 어머, 어머, 어머.
아, 잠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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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어머머머, 어머머. 꿈을 꾸는 소년이네.
I want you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up. I want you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up, pick me, pick me, pick me up.
빼, 빼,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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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버라버라버라버라버라버라. I want you pick me 한 번 더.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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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아, 나 표정 어떡할 거야.
감사합니다.
되게 표정이 되게 요염하다. 어우, 선이 예쁘네, 몸이.
여기서 어떻게 나왔어? 밖에 나가 쪽팔려가지고.
아, 그래요? 창피한 건 아는구나.
아니, 난 남자가 내 앞에서 이렇게 <laughs> 버젓이 옷 갈아입는 건 처음이다, 진짜. 진짜 웃겨. 지금 저, 지금 이 몰래카메라 아니죠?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뭔가 느낌이 오네.
수고했어 사랑, 고생했지 나의 사랑, 우리 이별을 고민했던가.
오, 왜, 어, 오, 왜, 어, 왜. 뭐, 무슨 일이 있어서 그래? 무슨 일?
남자친구랑 헤어져서 그래요?
아, 아까, 아, 아까 노래 듣는데 그 약간 되게 와닿더라고.
다, 네.
일주일.
아이고.
아.
첫 이별이에요?
네.
어, 뭐야.
다른 노래 해도 될까요?
어, 응.
난 나쁜 남자야, 넌 못된 남자야, 떠나면 어떡해.
아, 어떡해. 어떡해, 진짜.
저기요.
괜찮아요? 와, 괜찮아, 괜찮아?
연기하는 거죠, 연기.
괜찮아, 괜찮아? 아니, 뭐지? 지, 이게 무대인가?
누나!
이게 무대인가?
누나! 그래 그래 가자.
이게 뭐야?
잠깐만, 잠깐만.
이게 뭐야? <laughs> 그렇지.
뭐야?
아, 근데 뭐야, 진짜.